처음에는 브론즈에서 시작한다. 천천 의뢰 내용은 의뢰 게시판에는 이제부터 넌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브론즈. 대우가 <laughs> 바뀌었어.
브론즈 드래곤 워리어.
아니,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하지 마요. 드래곤 짱용 키우는 게임이에요. MMORPG고요. 많은 짱용들이 섞여 있습니다. 하우징도 있고 전투도 당연히 있고 심지어 결혼도 있어요. 그래서 컨텐츠에 시청자분들과 결혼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래서 칼같이 거절했어요. 트수랑 하면 수많은 트수들이 질투하면 어떡해. 왜 나는 안 되냐면서 흑화하면 어떡해요. 그럼 저는 이제 뭐 먹고 사나요? 질투난다고요? 거봐, 벌써 질투하는 트수들 있잖아요. <laughs> 아, <laughs> 캐릭터를 미리 만들어주셨군요. 귀엽게 만들어주셨네. 저를 상상하시면서 이것만 좀 살짝 보고 갈게요. 마법사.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는데 이렇게 해주신 거구나. <laughs> 취향이 좀 담겨 계신 것 같아요.
다음에 다시 사과.
병사랑 이렇게 대화를 해서, 아, 더빙이 있군요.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편했어요. 요즘 예언에 나오는 용사님이 얼른 나타나주면 좋을 텐데.
내가 예언에 나오는 용사인가?
그러면 바닷가도. 아참! 당신의 동료분이 영지 밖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하셨어요.
어?
어서 만나러 가세요.
뒤에 사람인가? 아가레스.
왔구나. 드래곤 워리어로서 따라와.
오, 요 그림체 좋다. 일단 전부 2D로 그린 것 같아. 루나 아주머니. 아주머니 치고는 너무 아름다우신데? 일단은 퀘스트를 쭉 따라갈게요.
자, 이게 바로 드래곤 전쟁 때 만들어진 상자야.
상자 안에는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상자 안에는 소녀가 잠들어 있다? 사람이 있어?
죽은 건
소녀를 슬쩍 밀어봤지만 전혀 반응이 없다.
아무래도 이 애가 정신을 차려야 어떻게 된 건지 알 수 있을 것 같네.
환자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 돌볼게요.
일러가 엄청 이쁘다.
깨어나면 바로 연락드리죠. 그러니 그때까지 좀 쉬세요.
어머, 한 것도 없는데 쉬라니. 그 다음에 푸푸 할머니.
웨스턴 헌터는 무시무시한 놈들이야.
시간 아까우니까 한꺼번에 덤벼라.
일단 새로 배운 스킬부터 3번, 1번.
지금이라도 살려달라고 빌어봐. 젠장, 그 기술을 쓸 수밖에 없나?
그 기술?
웨스턴 헌터 철수!
뭐야? 뭐야?
철수!
아, 근데 별로 막 그렇게 나쁜 놈 같지가 않은데?
누구냐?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이건 완전 애기잖아. 목소리 귀여워요? 제가 따라해드릴까요? 무슨 짓을 하는 거야? <laughs>
이상한 인간이구나.
어?
<laughs> 똑같은 기술을 쓰라고?
저기 짱용은
<laughs> 한니발, 그런 것 타면 엉덩이 안 아프냐?
그러게요.
신경 꺼!
Phase가 두 개나 있구나. 평타, 평타 빼면서.
단무대 출동! 어떻게 이럴 수가? 웨스턴너가 너희를 용서하지 않겠다!
아니 방금 뭐야? 짱용이 하나 더 나왔잖아. 지금 잡고 있는 공룡은 존재하지 않는 공룡이지만 머리 쪽을 봐서는 스티라코사우루스와 비슷합니다.
분명 뭔가 잘못됐어! 이 미치다니. 웨스턴 헌터 철수!
아니 유행어냐고 이씨 왜 저래. 마용. 아 진짜 빌런이었던 거야? 피했다가 피가 달아. 이때 지금.
잠깐만! 이럴 수가! 이건 뭔가 잘못된 게 분명해!
아니 한니발이 리액션을 너무 잘해주잖아.
브론토 이크티어! 싸워!
<laughs> 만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
싸우라고!
더빙을 너무 잘한 거 아니야?
브론토 이크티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여기서 상자를 열어서 오! 질주하는 도둑. 아니 너무 멋있는데? 얘 친구가 부르고 있어.
친구들아, 본좌의 곁으로 돌아와.
좋아요, 이거지. 바로 가겠습니다. 도와줘! 일로는 더 이쁘게 생겼네? 하늘을 뒤흔드는 날개. 일단 SR 받았고요. 하나 더! 행운이 쏟아져요! 생긴 건 완전 귀여운데 너무 어릴 것 같아. 왜냐면, 안 돼! 못생겨서 싫어. <laughs> 행운이 쏟아져요! 멋있는 용, 멋있는 드래곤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자회할 때마다 특급 실패 연속 뽑기가 발동해서 무지개가 떠야 되는 거야? 나 아직 구분이 안 가. 금색이 떠야 되는 건가? 어? 어? 뭔가 한 번 더 오는데? 이건가? 아, 이거였네! 오케이, 바로 나왔어요. 아, 패스. 하나만 SSR 더 갖고 한번 가볼게요. 행운이 쏟아져요! 오, 떴다! 아, 아니지? 다행이다. 얘 말고 다른 애. 아, 아니지? 아니지! 나도 황금용! 황금용! 떴는데! 짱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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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용! 어? 얘! 얘! 얘다, 얘다, 얘다! 얘다! 이걸로 가야지, 이걸로. 아, 어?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불이 나온다고 여기서? 불은 주인공인데? 어디 보자. 우리 태양이 들어와주고 그 다음에 우리 불돌이만 레벨업 시켜줄게요. <laughs> 본풀소도 키워달라고요?
드래곤 워리어는 의뢰의 난이도와 성적에 따라 등급을 매기지. 처음에는 브론즈에서 시작한다. 천천 의뢰 내용은 의뢰 게시판에는 쌩쌩해 보이는군.
브론즈. 일성 데카론 사냥하기.
준비가 됐으면 출발하지.
얘네는 그냥 보스몹인 것 같긴 한데. 나 이제 브론즈 되는 거야?
잊을 뻔했군. 제단은 탈 것을 골라봐.
탈 것을. 어머! 헉! 저는 킹냥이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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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여긴가요? 영상. 오.
끈기와 용기, 충성! 그것이 바로 드래곤 워리어의 신조지.
아니, 내가 드래곤 워리어인 거 딱 알자마자 이렇게 바로 대우가 <laughs>
오늘 힐러가 보는 앞에서 네가 마땅히 누려야 할 영광을 내린다. 이제부터 넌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바뀌었어. <laughs>
브론즈 드래곤 워리어.
아니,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하지 마요. 작은 계급들아. 오!
어서 오십시오, 작은 주인님.
아! 그 다음에 여기 사료 그릇도 있고요. 설마 드래곤 워리어가 돼서 세금으로다가
안에 있어? 이블린이 사라졌어. 자세한 건 가면서 얘기할 테니까 우리도 찾아보자.
아니, 나 하우징 해야 돼. 미안해.
아니, 이럴 수가. 작은 주인님, 이제 막 돌아오셨으면서 또 어딜 가?
아니, 나 간다고 안 했는데. <laughs> 이럴 수가. 기사? 기사급은 되는 것 같은데?
이블린!
헉, 뭐야?
조금만 우리가 도와줄게!
내가 SSR로 뽑은
오지마! 슈링크가
웃기지 마. 오지, 널 무사히 데려갈 거야!
진짜 좋아하나 봐.
조심해. 조금만 참아. 움직이지 말고. 정면 공격은 피해!
안 그래도 뒤에서 때리고 있었어. 쭉 벌써? 생각보다 쉬운데요?
역시 아직은...
아무 말도 하지 마. 체력을 아껴야지.
와, 부럽다, 쟤네 사이.
움직이지 마. 이블린, 넌 다쳤다고.
나는 <laughs> 내가 더 싸워줬는데!
맞아. 꿈에서 고대 용사의 부름을 들었어. 내가 바로 예언에 나온 용사의 힘을 계승한 자야.
나 아니었어? 내가 선택받은 존재인 줄 알았는데. 난 SSR 3개도 있는데.
다치게 두지 않을 거야!
나, 오잉? 보여주나? 어?
진짜 영웅 됐네? 연출이었나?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용사는 적이야. 쓰러뜨려야 하는 존재라고.
어? 그럼 이블린이 적이야?
그리고 네가 바로 내가 찾던 마스터야. 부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여 고대 드래곤을 이끌고 우리의 에덴을 다시 세워줘.
그러면은 이블린을 내가 처치해야 되는 거야? 아카디아 모바일 새로 출시한 게임 광고였고요. 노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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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디아M 좋아 좋아.
쿠폰도 많이 입력하시고요. <laughs> 오늘 PC 버전으로도 저도 잘 다운로드해서 했으니까 모바일과 PC 버전 둘 다 많은 이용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카디아M.